Thank you. Thank you. 살까 말까 살까 말까.
머리가 지저분하죠? 판도라는 일하면 머리를 이렇게 위로 묶어야 되는데 묶으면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운전하고 오면서 <clears throat> 풀었어요. 너무 피곤해. 오늘도 2시에 끝나야 되는데 꼭 2시에 손님이 와요. 근데 오늘 큰 손님이 와가지고 엄청 한 건을 크게 하긴 했는데 그래도 집에 막 점심도 못 먹고 했으니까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판도라 세일을 시작해서 너무 바빠서 화장실도 못 가고 아무것도 못 먹고 지금 2시 45분이거든요. 학교 앞에 와서 지금 밥을 싸왔어요. 도시락을 제 동생이 사골국을 해줬거든요. 거기다가 밥을 넣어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보온통에. 그래갖고 저는 이제 오면 약간 죽처럼 될 줄 알고 그냥 먹으려고 했는데 글쎄 밥이 그 국물을 다 먹어가지고 못 먹겠는 거예요. 그래서 빵을 샀어요. 먹으려고. 진짜 바빠. 왜 이렇게 바쁠까요? 그래도 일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 인기 많아서 감사. 유튜브도 좀 인기 많았으면 좋겠다. 그쵸? 근데 유튜브는 인기가 많이 없어요. 괜찮아요. 좋아해 주시는 분들 그래도 계시니까 열심히 해야지. 바나나 브레드 먹어요. 맛없어. 맛없어. 못 먹겠어. 먹고 해 데리고 가면 돼요. 이거는 커피 우유. 너무 피곤하니까 입맛이 없네. 집에 가서 사과국에다 밥 먹어야겠어요. 바나나 브레드는 pressure에다가 눌러서 따뜻하게 누른 다음에 버터를 이렇게 발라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거 지금 차가워서 별로 맛이 없어요.
진짜 그래도 이런 시간에, 황금 같은 시간에, 시간대가 좋잖아요. 제가 일하는 시간이 엄마, 그러니까 애기 학교 다니는 엄마가 이런 시간에 하는 거는 진짜 대단한 거예요. 왜냐면은 다 9시부터 2시까지 일하는 걸 구하고 싶은데 못 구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못 구하는데 저는 그래도 운이 좋게 복이 많아서, 복을 많이 받아서 편히 봐줘서 시간대에 일할 수 있고 그런 거에 감사해야죠. 그러니까 저를 저번에도 라이브 할 때 밥 못 먹고 지퍼 먹고 그러니까 많은 어떤 분이 걱정하시더라고요. 사는 게 팍팍하다고. 근데 일을 안 해도 진짜 힘든 건 아니에요. 신랑이 일을 하니까. 근데 제가 일을 한 거는 제가 번 건 제가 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번 걸로 장도 보고 가끔, 그리고 제 차 값 제가 내고, 이건 제 차니까, 그리고 해주 장난감 사주고, 그 다음에 저번에 한국이랑 태국이랑 놀러 가잖아요. 그것도 다 제 돈으로 가는 거예요. 디에고가 좀 도와줄 수는 있겠지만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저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그렇게 키웠어요. 남한테 이렇게 얻어먹고 그런 거 별로, 그런 거를 별로 못하게 했어요, 아빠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옛날에 임신하고 일을 못할 때가 있었어요. 한 1년. 그때 신랑한테 용돈을 받았었거든요. 하, 진짜 용돈 받아서 못 쓰겠더라고요. 약간 치사한 느낌? 뭐 살 때 이렇게 물어봐야 되고 그런 게 싫어가지고. 근데 저는 다행히 명품 이런 거에 관심이 있다거나 그런 거에 그렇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돈 쓸 때 별로 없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반지 이런 것도 예전에는 많이 치렁치렁 했었는데 또 쥬얼리 일하니까 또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또 돈 쓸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돈을 좀 많이 모았어요. 모아가지고 이번에 이제 한국 가는 거예요. 한국 가면 돈이 많이 드니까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친구들이 연락이 와서 다 자기네 집에서 있으라고, 제발 와서 좀 놀자 막 그렇게 해가지고 정말 진짜 감사하고 정말 눈물나게 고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친구네 집에 지금 있고 또 다른 친구네 집에도 가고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서울에 있는 친구, 경기도에 있는 친구, 인천에 있는 친구 다 집에 와서 있으라고, 있을 데 없으면. 그래갖고 그렇게 지내기로 했어요. 지금 있는 데는 인천에 있을 거고. 그래서 진짜 힘들지만 진짜 감사하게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 구독자라고 말하기도 좀 그래. 유튜브로 알게 된 친구들, 언니들, 동생들 만날 수 있는 시간도 갖고, 저도 좀 쉬고, 맛있는 한국 음식 먹고, 그게 제일 좋아. 맛있는 거 먹어야지. 그리고 그 에너지로 또 1년 일하고, 내년에는 홍콩에 있는 친구가 진짜 친한 친구가 있거든, 홍콩에. 홍콩인데 그 친구한테도 가보고, 내년에는 홍콩 갔다가 한국 가고 이런 식으로 해보려고요. 뭐야, 못 먹겠어 이거. 반밖에 못 먹겠어. 사이다 이런 거 먹으면 원래 안 돼요. 그리고 깔끔해가지고. 그러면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시고, 참 그 얘기 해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이번에 들은 얘기인데, 만족은 누군가와 비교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자기보다 잘난 사람하고 비교하면은 힘들잖아요. 슬프고. 근데 또 자기랑 못난 사람이랑 비교하면은 자기 기분 좋을 수 있겠지만 그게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 나쁜, 뭐, 저 사람은 아픈데 난 안 아프니까 다행이야, 이렇게 하면서 만족하는 것보다 항상 있는 것에 만족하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다 가질 수 없는 것에 슬퍼하지 말고 내가 갖고 싶지 않은 것을 갖고 있지 않음에 감사하라고 그 얘기를 들었는데, 진짜 제가 갖고 싶지 않은 병이 없는 것에 감사하고, 제가 갖고 싶지 않은 여드름, 큰 여드름이 없는 것에 감사하고, 제가 갖고 싶지 않은 아픈 것들, 딸이 아픈다든지 이런 거는 상상하고 싶지도 않잖아요. 그렇지 않음에 감사하고 그렇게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밤이면 좋은 꿈 꾸세요. 여러분 진짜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럼 안녕.